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안 먹어도 배가 부르다 하는 얘기들 어른들이 하시는데 주로 자녀들을 보면서 그런 얘기하지 않습니까? 오늘 제 마음도 동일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참 많구나, 감사하구나, 참으로 이쁘게 잘 자라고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마음껏 우리 자녀들을 축복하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이 시간 여러분 좀 설교 시간이긴 하지만 우리 자녀들을 축복하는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앉으신 채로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자녀들, 다음 세대를 보면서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이 찬양을 한번 부르고 난 뒤에 제가 말씀을 예, 이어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한번 축복송 부를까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예, 예, 자녀들을 보면서 예, 한번 해주시죠. 예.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축복합니다. 네. 어, 오늘 감사주일을 맞이해서 간단하게 한 몇 가지 생각을 좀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읽어가다 보면은 감사해라, 감사해라. 하나님이 끊임없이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감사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권면이 아닙니다. 부탁이 아닙니다. 명령입니다. 명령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문제가 아니고 반드시 해야 될 문제라는 것 여러분들 아시죠? 감사해. 질문이 생기지요. 왜 하나님께서 우리더러 감사라고 자꾸 말씀을 하실까? 왜 명령하실까? 딱딱하게.
감사하면 좋겠다, 그런 삶을 살았으면 참 좋겠는데 그렇게 말씀하지 않고 딱딱하게 준엄하게 감사해, 감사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을까? 왜 그러셨을까? 이유는 간단하지요. 저와 여러분들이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하신 일에 대하여 주장하기 위해서나 생색을 내시거나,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행하신 또 우리에게 주신 것들에 대하여 어깨에 힘을 주시기 위하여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감사라고 명령하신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땅에서 행복하게 살아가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감사해 그렇게 말씀하셨다 생각합니다. 어, 행복의 조건이 있습니다. 행복의 조건을 무엇으로 말하든지 간에 결국에는 이 하나가 행복의 조건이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만족입니다. 억만금을 가지고 있어도 만족하지 못하면 행복하지 못하지요. 주머니에 단돈 만 원만 들어있어도 만족하면 행복하게 되지요. 산의 진미를 앞에 펼쳐놓고 먹어도 만족하지 못하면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어, 간장 조금하고 맨밥만 먹어도 만족하면 행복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행복의 참, 어, 참 중요한 조건 중에 하나가 만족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만족하는 게 쉬울까요? 아니요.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왜 그런 줄 아시죠? 욕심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다 그러잖아요. 욕심이 끝이 없기 때문에 만족에도 예, 끝이 있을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행복의 조건이 만족인데 만족하기 위해서는 욕심의 문제를 극복해야 되는데 욕심의 문제를 극복하기가 쉽지 않다는 얘기이지요. 어떻게 하면 욕심을 버릴 수 있는가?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욕심은 버림의 대상이 아닙니다. 버린다고 해서 버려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욕심은 버림의 대상이 아니고 극복의 대상입니다. 그러므로 욕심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욕심을 극복하는 것, 이게 관건인데 어떻게 하면 욕심을 극복할 수가 있을까? 아주 간단해요. 감사하는 겁니다. 감사하면 욕심을 극복할 수가 있게 됩니다. 부족한 게 있습니다. 못마땅한 게 있습니다. 이랬으면 좋겠다라고 여겨지는 그런 미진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 감사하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해버리는 순간 욕심을 예, 극복할 수가 있게 되고 만족하게 되고 감사함에 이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감사해 말씀하신 중요한 이유는 저와 여러분들이 행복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임을 믿으시고 우리들로 하여금 행복하게 살지 못하게 만들어가는 이 같은 욕심을 극복하는 감사를 통하여 예, 행복한 삶을 살아내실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냥 감사하는 게 아니지요. 하나님께 감사래요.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리고 주께 감사라 그랬습니다. 그냥 마음으로 아이 감사하지 이게 아니라 감사의 대상을 구체적으로 성경에서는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반드시 감사해. 왜 그런 줄 아시지요? 하나님이 구원자이시기 때문에 그런 것이지요. 구원의 핵심 가치가 있습니다. 천국입니다. 하나님 나라입니다. 전에도 종종 말씀드려서 우리 교인들은 잘 아실 터인데 죽어서만 천국 하나님 나라 가는 것은 아니지요. 이 땅을 살아가면서도 우리가 얼마든지 천국을 살아낼 수 있는 권세와 능력이 주어졌지요. 누구로부터요? 하나님으로부터. 그러므로 죽어서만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이 땅을 천국처럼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그 같은 행복의 조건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려야 된다. 이래서 감사하고 저래서 감사한 게 아니라 행복의 유일한 조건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 거예요. 사실은 물질 때문에 행복한 게 아니고 건강 때문에 행복한 게 아니라 그리고 어, 환경 때문에 행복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우리가 행복하고 하나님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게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께 그냥 감사하는 게 아닙니다. 전심으로 감사해라. 성경의 명령입니다. 가르침입니다. 권면이 아닙니다. 가르침이요 명령입니다. 그냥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전심으로, 예, 온 마음을 다 모아서 감사해라. 이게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어렵지요. 거의 불가능에 가깝지요. 그런데 이 같은 전심으로 감사할 수 있는 비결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가치관의 변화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 세상의 가치를 소중히 여기던 그 마음을 접어버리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썩어질 것들의 가치를 두는 이상 절대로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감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세상의 가치를 다 끊어버리고 오직 하나님 나라, 하나님만을 궁극적인 가치로 생각하고 고백하고 살아가는 순간 저와 여러분들은 전심으로 감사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주어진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전심으로 감사하지 않고는 배길 수 없는 심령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가 없네. 이게 맞는 거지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그분으로 인하여 주어진 영생, 구원의 가치를 안다고 한다면 이 썩어질 것들로 인하여 예, 힘들어할 이유가 하나도 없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궁극적으로 만나게 되면 전심으로 감사할 수가 있는데 그 같은 감사의 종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그런 면에서 이런 추수감사주일은 남다른 의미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그동안 세속적인 가치에 잃어버렸던 감사를 우리가 회복하는 기회, 그런 기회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추수감사주일을 주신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도 해볼 수가 있게 됩니다. 이번 추수감사주일을 통하여 잃어버린 아름다운 신앙의 그 같은 맥을 회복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의 다음이 있습니다. 항상 추수감사주일이 되면은 제가 빠지지 않고 꼭 권면하는 내용이지요. 추수감사의 다음이 있습니다. 감사의 다음이 뭘까요? 감사의 다음은 섬김입니다. 감사의 다음은 나눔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고 또 과일을 봉헌하면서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또 빈 구석은 채워주실 것이라는 이런 기대를 갖고 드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까지 우리 가정에 내게 필요한 것을 주시고 무엇보다도 영생과 구원의 복을 주신 것에 대한 감사의 표현이잖아요. 그러고 난 다음에 그걸 잊어버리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또 다른 예, 가짐과 소유를 기대하는 것이 아니고 섬기고 나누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감사의 다음은 섬김이고 나눔이요 베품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으며, 감사의 진정한 완성은 가짐에 있는 것이 아니라 감사의 진정한 완성은 섬김과 나눔과 베품에 있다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의 다음은 가짐이 아닙니다. 섬김입니다. 나눔입니다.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예, 오늘 이 과일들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나눠주려고 그래요. 할 수만 있으면 최대한 다 나눠드리려고 그래요. 우리를 위하여 사용하는 거는 거의 하지 않고 전부 다 다 사용할 수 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내년에는 더 교인들이 많이 늘어나서 여기 가득 채우게 되고, 이 근방에 있는 모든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 사랑이 필요한 사람들 다 손에 과일 한 박스씩 한 개 다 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그런 기대와 소망을 가져봅니다. 이천십팔 년, 지금은 이천십칠 년인데 이제 내년 얼마 있지 않으면 이천십팔 년으로 가게 되지요. 이천십팔 년 우리 발안반석교회가 키워드로 잡은 개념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선교적인 교회예요. 지금까지 준비해왔습니다. 이제 내년부터는 본격적으로 선교적인 교회로 그렇게 이미지를 찾아가게 될 것이고, 그에 맞는 구체적인 실천도 계획을 세워서 추진하게 될 겁니다. 선교의 핵심 가치가 뭔지 아시죠? 섬김이에요. 나눔입니다. 나를 희생시켜 남을 살리는 것이지요. 그래서 내년에 우리 몇 가지를 이제 시행하려고 하는 거 여러분들에게 무슨 좀 우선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모든 절기 헌금은 이제 더 이상 우리 교회 일반 경상비로 사용하지 않게 될 겁니다. 예, 부활절 헌금이든 아니면은 성탄절 헌금이든 추수감사 헌금이든 그리고 창립기념 감사 헌금이든 모든 절기 헌금은 이제 선교적 목적에 따라서 사용이 될 겁니다. 예를 들면 부활절 헌금은 미자립 교회를 섬기는데 전에 다 사용하게 될 것이고, 성탄절 헌금은 이웃을 구제하는 일에 다 사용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창립 감사헌금은 개척교회 설립을 위한 시드머니로 이제부터 적립해 나가게 될 것이고, 그리고 추수감사 헌금에 대해서는 좀 고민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게 정리되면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춘계 대심방, 추계 대심방이 있는데 그때 들어오는 모든 심방 감사 헌금은 장학금으로 이제는 다 적립을 해서 장학 액수도 늘리게 되고 장학 수혜자들도 늘려가는 그런 식으로 이제 진행하게 될 겁니다. 이 일들을 생각하면서 고민하며 기도하면서 이렇게 되면 일반 경상비가 좀 부담이 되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허리띠를 졸라매고 이 같은 절기 헌금부터 하나님의 뜻에 사용하는 식으로 가는 게 옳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권면하셔서 그렇게 해나가려고 그럽니다. 그리고 내년에 이제 선교 원년이 되는데 그 같은 섬김과 나눔을 위한 그 같은 기본적인 사역을 하고 난 뒤에 이천십구 년도부터는 이 근방에 있는 외국인 근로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교회, 다시 말씀드린 부목사님을 청빙해서 그 사역을 본격적으로 해가게 가는 선교 사역을 이젠 진행해가게 될 것이고, 그리고 단독 선교사들도 이제 연차적으로 한 명씩 한 명씩 파송하는 그런 뭐냐면은 사역도 이어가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내년에 또 원년, 선교적 교회로서의 원년으로서 내년에는 지금 매월 첫째 주마다 선교주일로 지키고 있는 것 아시지요? 지금까지는 그 모임만 가졌는데 이제 어느 정도 분위기가 무르익은 것 같아요. 그래서 선교의식을 고취하기 위해서 매월 첫째 주 짝수주일은 예, 선교사를 초청해서 선교에 대한 얘기를 나누게 되고, 그리고 홀수달 첫째 주일을 오후 찬양 예배는 무조건 거리로 나가서 청소하고 그 다음에 교통질서에 대한 캠페인을 벌이고, 그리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성호를 찬양하는 찬양 예배를 드리는 그런 방향으로 내년에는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섬김입니다. 교회 안에 있는 에너지를 교회 안에만 묶어두지 아니하고 교회 밖으로 흘러내서 그 물길 따라 죽어가는 수많은 영혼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하는 이 같은 섬김의 가치를 실현하기 위하여 이렇게 이제 점차적으로 시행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은혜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 은혜가 너무나도 크고 감사하기 때문입니다. 감사의 다음은 또 다른 가짐이 아니라 감사의 다음은 섬김이요 나눔이요 헌신이요 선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추수감사주일을 통하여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이 감사의 고백이 이웃에게로 퍼쳐나가서 모든 사람들을 축복하는 그 같은 일들에 쓰임받는 믿음의 자산들이 되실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더 나아가서는 우리 자녀들도 그렇게 쓰임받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자녀들이 추수감사주일을 통하여 이 섬김을 통하여 나눔을 통해서 저들의 인생과 저들의 비전과 저들의 생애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임받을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습니다. 생각이 실상이 될 날을 우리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만민을 먹여 살리는 믿음의 거목들이 되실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